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천생입니다. 대인공포증 증상 때문에 사람들 앞에 서 있거나 여러 사람이 모여있는 상황에서 과도하게 긴장을 하지만 스스로 이겨낼 수 없어서 점점 더 사람 만나는 자리를 피하게 되는 문제가 치료로 좋아질 수 있는지 문의하신 것으로 사료됩니다. 대인공포증 환자는 사람들 앞에 서면 심장이 빨리 뛰고 얼굴이 달아오르고 말이 막히는 증상도 힘들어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스스로 의지가 부족한 것은 아닌지 자책하게 되면서 더 괴로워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은 정신이 나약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치료가 꼭 필요한 대인공포증 증상인 경우가 더 많습니다. 대인공포증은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지는 순간 몸이 먼저 위험 신호를 작동시키는 병증입니다. 심장이 빨리 뛰고 숨이 가빠지고 얼굴이 화끈거리거나 손에 땀이 나는 건 몸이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과도하게 반응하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괜찮다고 스스로 다짐을 해봐도 막상 상황이 오면 몸이 말을 안 듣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한의학적으로 보면 이런 대인공포증은 보통 선천적인 예민함과 후천적인 경험이 함께 작용해서 나타납니다. 어릴 때부터 잘 놀라고 긴장을 잘하는 체질을 타고난 경우가 있고, 여기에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당했던 경험, 실수나 평가를 강하게 받았던 기억이 더해지면 몸과 마음이 그 상황을 위기로 저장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후에는 비슷한 상황만 마주해도 생각보다 몸이 먼저 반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치료도 단순히 마음만 다잡는 방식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미 신경계는 과각성 상태가 되어 있고 몸은 긴장을 자동으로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의학적 치료는 이런 상태를 몸부터 안정시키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한약 치료를 통해 과도하게 예민해진 신경 반응을 낮추고 긴장 상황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도록 몸의 여유를 만들어줍니다. 침뜸 치료와 약침 치료는 가슴 답답함, 심계항진, 목과 어깨에 쌓인 긴장을 풀어주면서 몸이 안정되는 감각을 다시 배우도록 도와줍니다. 필요한 경우에는 굳어있는 흉곽과 상부 긴장을 추나요법이나 두개천골요법으로 풀어줌으로써 호흡이 깊어지고 긴장이 내려가도록 돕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거 경험에서 비롯된 불안 반응은 몸에 대한 치료만으로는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감정자유기법과 같은 한방 심리상담 치료가 함께 활용되는데요. 감정자유기법은 과거를 억지로 분석하거나 힘든 기억을 반복해서 떠올리는 방식이 아니라 몸에 남아있는 불안 반응과 감정의 흔적을 안전하게 풀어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특히 알면서도 불안이 먼저 올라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인공포증 치료 목표는 전혀 떨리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긴장하더라도 사람을 피하지 않고 일상을 유지할 수 있는 상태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대인공포증 증상은 혼자 참고 버틸 문제가 아니라 몸과 마음을 함께 조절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병증입니다. 지금처럼 치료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미 회복을 향한 첫걸음을 시작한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자신을 탓하지 마시고 가까운 한에서 정확한 검진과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